안녕하세요. 런던키즈 LD입니다. 오늘은 똑똑해지는 소방관 놀이 퍼즐을 준비했어요. 직업 탐험을 해볼 수 있는 그런 책이고요. 미로찾기, 점잇기, 다른그림찾기, 이상한 그림찾기, 색칠하기까지 다양한 놀이를 할 수 있는 그런 책이라고 합니다. 안을 살펴보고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꽤 많은 장수가 있고요. 여러 가지 놀이를 할 수 있도록 구성이 되어 있네요. 자, 그럼 첫 장부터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조심해요. 사자가 동물원에서 탈출했어요. 소방관들이 사자를 잡을 수 있게 길을 알려주세요. 어떻게 갈지 처음 거부터 과연 잡을 수 있을까요? 오, 이게 잡았어요. 두 번째 거는 어느 쪽으로 가도 길이 끊어져 있어요. 세 번째 역시 끊어져 있네요. 이렇게 첫 번째로 가야만 사자를 잡을 수 있습니다. 놀이 2. 두 그림을 비교하여 다른 점 5가지를 찾아보세요. 찾아보도록 할게요. 먼저 여기 색깔이 다르고요. 여기 머리가 다르고 여기, 그다음에 여기 주머니, 그리고 마지막 한 군데는 여기 물 하나가 다르네요. 번호 순서대로 점을 이어보세요. 무슨 그림이 나타날까요? 한번 연결해 보도록 할게요. 소방차, 소방사다리차가 완성됐습니다. 아이쿠, 호스가 엉켜버렸어요. 누가 어떤 호스를 들고 있는지 줄을 따라가 보세요.
소방관들이 출동했어요. 그런데 어느 집에 불이 났을까요? 아래 설명을 듣고 읽고 어느 집일지 찾아보세요. 불이 난 집에는 굴뚝이 하나 있어요. 굴뚝이 하나 있고요. 현관문 위에는 작은 창이 있어요. 현관문 위에 작은 창이 있어요. 굴뚝이 하나 있으니까 여긴 굴뚝이 없으니까 이건 아니겠고요. 집 앞쪽에는 큰 창이 두 개 있어요. 이거는 4개니까 아닐 거고요. 이거 아니면 이거겠네요. 마지막 현관문은 파란색이 아니래요. 이건 파란색이니까 이건 아닐 거예요. 그러면 이게 맞겠네요. 두 그림을 비교하여 다른 점 5군데를 찾아보세요. 다르고요. 여기 물 있고 여기는 다르고 여기 달라요. 여기 바지 다르고 마지막 한 군데는 여기 사다리가 다르네요. 구조대가 바다 아래 가라앉은 자동차까지 무사히 갈 수 있게 길을 찾아가 주세요. 자, 출발해 볼게요. 이쪽으로. 아니네요. 네, 찾았습니다. 빈칸을 채워 두 낱말을 완성해 보세요. 위 그림은 소방관들이 사고가 난 곳으로 갈 때 타는 자동차예요. 아래 그림은 높은 곳으로 올라갈 때 쓰는 도구랍니다. 이거는 소방차, 이거는 사다리.
똑같은 그림이 두 개씩 오도록 카드를 놓아야 해요. 물음표 안에 어떤 카드가 들어가야 할까요? 두 개씩 와야 한대요. 두 개, 두 개, 두 개. 이거 신발 하나 더 와야겠고요. 그리고 여기 호수가 있으니까 신발하고 호수가 되겠네요. 그러면 이게 되겠네요. 알록달록 예쁘게 색칠하세요. 색칠해 보도록 할게요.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누가 메달을 받을까요? 아래 설명을 읽고 알아맞혀 보세요. 머리카락이 노랗지 않아요. 노란색 얘는 아니겠죠? 옷에 흰 줄무늬가 없어요. 흰 줄무늬가 없대요. 흰 줄무늬가 있는 친구는 아니고요. 모자를 쓰고 있어요. 모자 쓰고 있으니까 이 친구겠네요. 소방관 3명이 줄을 타고 내려오고 있어요. 엉킨 줄을 따라가서 누가 어디에 도착할지 알아맞혀 보세요. 되겠습니다. 빈칸을 채워 두 낱말을 완성해 보세요. 위 그림은 불이 나서 큰일이 난 걸 말해요. 아래 그림은 불을 끌 때 쓰는 도구예요. 물을 멀리까지 뿜어낼 수 있어요. 불이 나서 큰일이 난 걸 말해요. 화재. 불을 끌 때 쓰는 도구지요. 소방호스.
두 그림을 비교하여 다른 점을 5가지 찾아보세요. 여기 색깔이 다르고요. 여기 다르고, 여기도 다르고, 여기도 다르고, 여기 달라요. 똑같은 그림이 2개씩 오도록 카드를 놓아야 해요. 물음표 안에 어떤 카드가 들어가야 할까요? 두 개씩 오도록 한대요. 메달이 하나 와야겠죠? 메달 하나 오고 여기 모자가 하나 와야 돼요. 그러면 이게 되겠네요. 두 그림을 비교하여 다른 점 5군데를 찾아보세요. 찾아볼게요. 이게 호수, 여기 색깔 다르고요. 여기도 색깔이 다르고, 여기 굴뚝이 없네요. 점이 있는 칸을 색칠하세요. 몇 살부터 소방관이 될 수 있을까요? 한번 칠해볼게요. 18살부터 소방관이 될 수 있네요. 소방관들이 출동 준비를 해요. 그런데 서두르느라고 소방관을 제대로 갖춰 입지 못한 소방관이 있네요. 누구일까요? 여기 소방관 헬멧을 잘못 썼네요. 도와주세요. 배가 가라앉으려고 해요. 구조대가 빨리 사람을 구할 수 있도록 길을 찾아주세요. 찾았네요.
예쁘게 알록달록 색칠해주세요. 이거는 넘어가 볼게요. 똑같은 그림이 두 개씩 오도록 카드를 놓아야 해요. 물음표 안에 카드를 찾아볼게요. 요 점이니까 소방차가 하나 와야 되고 소방호수가 와야겠네요. 아이쿠, 이상한 소방호수가 하나 있네요. 어떤 걸까요? 요 소방호수 색깔이 달라요. 점이 있는 칸을 색칠하세요. 목소리를 크게 해서 멀리까지 들리게 하는 기구가 나타날 거예요. 뭘지 한번 칠해볼게요. 확성기가 되겠네요. 두 그림을 비교해서 다른 점 5군데를 또 찾아보라고 하네요. 이렇게 다르고요. 여기 색깔이 다르고요. 이렇게 다르고 마지막 한 군데가 어딜까요? 아, 여기. 여기가 달라요. 번호 순서대로 점을 이어보세요. 어떤 그림이 나타날까요? 이거 소방 모자가 나왔네요. 소장 헬멧, 소방 헬멧. 아이쿠, 붕대가 엉켜버렸어요. 누가 어떤 붕대를 들고 있는지 줄을 따라가 보세요. 자, 아래 설명을 읽고 고쳐야 할 차는 어떤 차일까요? 맞춰보세요. 가장 크지도 가장 작지도 않아요. 사다리가 붙어 있어요. 왼쪽을 향하고 있어요. 작지도 않고 사다리가 붙어 있고 왼쪽을 향하고 있어요. 이게 되겠네요. 똑같은 그림이 또 두 개씩 오도록 카드가 놓여 있대요. 어떤 카드일까요? 여기 물이 있어야 되고 여기 어떤 점일지 또 이어보라고 하네요. 과연 어떤 그림이 나타날까요? 아, 여기가 이게 여기가 이렇게 되는 거네요. 8. 불이 나왔네요. 여기도 넘어가 볼게요. 여기 다른 곳을 찾는 거니까 넘어가고 여기부터 할게요. 소방관들이 출동 준비를 해요. 그런데 서두르느라고 구급상자에 엉뚱한 물건을 넣은 소방관이 있네요. 누구일까요? 여기 당근을 놓고 있네요. 119 신고를 받고 출동한 소방관들이 어느 고양이를 구조했는지 찾아보세요. 목에 방울이 달렸어요. 여기 방울 없는 친구는 아니고요. 털 색깔이 두 가지예요. 이건 한 가지니까 또 아니고요. 눈동자 색깔은 알 수가 없대요. 여긴 색깔이 나와 있으니까 이 친구겠네요. 또 다른 점 찾는 거니까 넘어가고 보고, 여기도 아까 해봤던 거랑 똑같은 거니까 넘어가 볼게요. 자, 여기 볼게요. 빈칸을 채워 두 낱말을 완성해 보세요. 위 그림은 소리를 내서 사람들에게 위험을 알리는 기구예요. 사이렌. 아래 그림은 소방관이 머리에 쓰는 것이에요. 헬멧. 여기도 똑같은 거고요. 근데 여기는 어떤 그림인지 한번 해볼게요. 토끼네요. 소방관 셋이 불을 끄려고 해요. 그런데 서두르느라고 소방복을 제대로 갖춰 입지 않은 못한 소방관이 있네요. 누구일까요? 오, 소방관이 슬리퍼를 신고 있어요. 그러면 안 되지요. 여기도 넘어가보고, 여기도 한번 찾아볼게요. 소방관이 사다리를 가지러 왔어요. 아래 설명을 읽고 어느 사다리일지 찾아보세요. 단이 7개 이상이어야 하지만 10개를 넘어가면 안 돼요. 7개 이상이어야 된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개, 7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개. 11개니까 이거 11개니까 안 되겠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그럼 이거 3개는 맞는데 맨 위에 갈고리처럼 굽어 있어야 한대요. 맨 위에 갈고리처럼 굽어 있으니까 이거겠네요.
끝났어요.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소방관 놀이 퍼즐을 가지고 한번 돌아봤어요. 직업 탐험도 해볼 수 있고 다양한 퀴즈도 한번 풀어보았네요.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좋아요, 팡팡, 구독, 구독, 팡팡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 그럼 또 다른 장난감과 놀이로 찾아올게요. 그럼 안녕, 안녕히 계세요.